오, 어, 너무 예뻐.
와.
너무 예쁘게 나와.
아니 이거 미쳤어요 완전. 어우 미쳤어.
<laughs> 귀엽다. 오늘 어디 가는 거죠?
오늘은 엄마랑 아빠랑 하오랑 지구랑 사진 찍으러 가요.
만삭처진 겸 리마인드 웨딩 겸 다 빨리 다 때려박아 여기다가. 할 수 있는 거.
난 그럴 생각이 없는데?
아니야.
짜오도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짜오는 안 돼, 안 돼. 그때 새끼라 그때 어 지금은 커서 안 돼, 안 돼.
맞아, 그때 애, 애기였으니까. 또 빨라져가지고.
어, 안 돼, 안 돼. 저기 있다. 저 효연쌤 아니야?
맞아. 너무 야해라.
봐봐. 봐봐, 나봐. 와.
너무 야해라.
어이. 너무 아니, 야한 거 아니야, 효연쌤 이거? 오랜만에 메이크업 받으니까 좋아?
응? 응.
어?
좋지.
지금도 메이크업 안 되나?
지구?
어. <laughs>
배에다.
하회가 천둥 쳐가지고. 그 밑에 있어.
정신없어.
그거 앉아. 하오 앉아. 거기, 거기 있어.
아, 거기 숨어있어.
야, 거기는 아니지.
<laughs>
거기.
아, 하오 아침 먹었어요?
네, 먹고 왔어요.
하옵니다. 거기 봐. 기억하는 거야, 하오? 와. 대표님 기억하시? 야.
와.
역시. 아, 이런, 이런 거 천으로 이런 걸 또, 야.
그 저희 그 처음부터 누드를 찍기 그러시니까 저희 메이크업 실장님이 또 그 그냥 일반 평범한 청바지를 여기 살짝 열고 난 다음에 입고 얘를 입는 거예요. 배 위를 이렇게 해서.
아, 하오야, 왜야?
자기 관심사.
자기 안심하지. 야, 알았어, 야, 야, 엄마, 야, 야, 야. 하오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 관종. 왜? 엄마 상담하고 있잖아. 아이, 기다려.
아?
어, 첫 번째 의생? 어, 갔다 와.
네네네.
어.
네, 문을 닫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네.
<laughs> 오, 오, 야, 임산부가 이렇게 화려해도 돼?
살짝만 찍어주세요. 네, 예, 예, 예.
야, 잠깐만. 너, 너 괜찮겠어? 임산부가 너무.
아니, 원래
야, 진짜 파격적이다. 와, 나,
그 정도면 아주 그냥.
근데 왠지 조선시대 너 같은 저기 다 본 것 같아. 조선시대 있었을 것 같아.
<laughs> 이래갖고 막 동네 남자들 선비들 후리고 다녀?
어. <laughs> 비슷하지 않아서 좋다.
그 뻔하지 않아서 그래.
음, 뻔하지 않아서 좋다.
네. 처음부터 감쌀 때는 여기서부터 쓱 내려서 예쁜 라인이 있어요. 오, 어, 너무 예뻐.
와.
너무 예쁘게 나와. 이렇게 거기서 카메라 한번 슬쩍 봐주시고요. 그렇죠. Good.
와.
자, 그 다음에
와, 임산부가 뭐야. 그때 우리 옛날에, 그치?
어.
너무 가꾸처럼 보이진 않지만 이런 느낌.
어, 오케이. 来来，我下下好下，你笑，你下，好好。
<laughs> 귀여워.
아니 이거 미쳤어요 완전. 어우 미쳤어.
이거 너무 귀여워. 선생님 손, 손도.
팔짱 끼고 내가 이렇게 웃고 있었어.
음, 이렇게 이렇게 있어.
어, 네, 그렇게 해요. 됐어요. 그렇게 하나 찍고.
와, 이 B라인 진짜 예뻐요. 드레스 때문에.
와, 미쳤다.
노란, 노란색에 금...
해, 라, 라라. 어, 앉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앉아, 앉아.
앉아. 옳지. 아이, 잘했어.
오케이. 그렇죠. 오, 멋있다. 두 분 한번 바라봐 주시고. 어느 거?
공공칠. 뒤에, 뒤에, 공공칠 뒤 돌아.
오!
아.
좋아요.
옆에 하나 봐.
좋아요.
저기 봐.
아, 너무 좋아. Good. 오, 미쳤다. 와, 이게 대박이에요. 왜냐면 여기 라인이 이렇게.
와, 와.
오, 장난 아니죠?
약간 이거는 약간 귀엽네.
응.
캐주얼하네. 아, 귀엽다. 그럼 움직여봐. 꿀렁꿀렁. <laughs> 귀엽다.
그 지금 어떻냐면 선생님은 요렇게 서로 새로 어치 찍, 찍자고 안 할게.
아, 앉아. 옳지. 하나, 둘, 자, 자 여기 봐.
그렇지, 기다려.
예전에도 이렇게 찍었었는데. 어야, 어야. 됐어, 됐어. 찍었어. 찍었어요, 찍었어요.
아.
잘했어요. 나왔어.
아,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진짜로. 아, 예.
감사합니다.
덕분에 진짜 촬영 너무 잘하고 갑니다.
네,
네.
즐거웠어요.
조심하세요.
네.
지구 낳고 백 일 뒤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입니다.
아, 네. 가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생하셨습니다.